혹시 더 스마트하게 짓는 농사 알고 계세요? 지금 도시에 불고 있는 더 스마트한 바람, 바로 도시농업인데요. 이렇게 도시에서 농사활동을 통해 먹고, 보고, 즐기는 것으로 건강과 행복을 추구하는 것을 도시농업이라고 합니다. 현재 도시는 외부 시골 농경지로부터 식량을 공급받고 있죠. 도시로 식료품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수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리를 이동해야 하고, 이러한 물리적인 이동으로 인해 농산물 가격 상승은 물론 유통에 소요되는 시간들로 신선하고 질 좋은 식량을 공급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도시가 농업을 품게 되었는데요. 일 제곱미터의 공간을 땅으로 환원시켜 얻게 되는 농작물은 연간 이십 킬로그램. 게다가 우리가 일상적으로 필요한 채소들을 수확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육십 일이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도시인들이 농작물을 키우면서 얻게 될 정서적인 안정감과 식물을 키우면 우리 몸 안에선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까지 분비된다고 하니 매력적인 분야가 아닐 수 없습니다.